오늘 치러진 토트넘과 셰필드의 경기는 다양한 관전 포인트가 존재했습니다. 원정팀인 셰필드는 지난 시즌 2부 리그 2위를 차지하고 이번에 프리미어리그로 승격한 팀으로서 현재 1무 3패라는 성적을 기록하며 17위인 하위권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에 토트넘과의 이번 경기에서 리그 첫 승을 노리고 있는 셰필드입니다. 하지만 셰필드의 이전 경기력을 보면 당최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이미 강등 후보로 전락한 암울한 상황으로 보여지죠. 때문에 4연승을 노리는 토트넘에게 셰필드는 좋은 상대로 보여지는데 셰필드의 최전방은 올리버 맥버니와 캐머런 아처가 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손흥민은 셰필드와의 좋은 기억들이 많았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은 셰필드와 5번 만나 2승 1무 2패를 기록했고 2골 3도움을 한 전적이 있는 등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렇기에 손흥민에게는 번리전과 같이 골 사냥을 하기에 적합한 상대로 꼽혔으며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손흥민의 부활이 과연 시작되는지에 관한 여부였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여러 부상으로 인해 많이 부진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완치 이후 이번 시즌 토트넘 주장을 맡으며 토트넘의 팀 분위기까지 끌어올리는 중입니다. 이런 와중 해외 매체는 이번 시즌 손흥민을 득점왕 후보 명단 3위로 올렸기에 팬들은 이전 득점왕 손흥민이 다시 득점왕을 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번 번리전에서 해트트릭으로 인해 손흥민은 유럽 통산 197호 골에 도달했고 이제 3골만 더 추가하면 자신의 목표치인 200호 골 도달이 얼마 남지 않았죠. 손흥민의 첫 해트트릭은 2020년 9월이었는데 손흥민보다 해트트릭이 많은 건 홀란드뿐이라고 알려졌고요. 이렇듯 토트넘에서 각종 득점 기록을 경신한 손흥민이 영광스러운 유럽 통산 200호 골을 목전에 두고 있기에 만만한 상대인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또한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두 번째는 계속된 경기 일정으로 손흥민의 부상과 컨디션 난조가 거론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콘테 감독 아래에서 최악의 부진을 겪은 것과 대비가 되는 상황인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끌고 있는 토트넘은 저번 시즌보다 성적 및 경기력이 높게 평가되고 있죠. 하지만 지난 사우디와 A매치를 앞두고 오른쪽 무릎을 얼음주머니로 감은 손흥민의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이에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의 부상에 대해 A매치 기간 동안 얼음주머니를 차고 있는 손흥민의 우려스러운 모습이 포착되었다며 토트넘은 부상위기에 빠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심한 부상이 아니어도 손흥민의 컨디션은 경기의 가장 큰 변수라고 지적했죠. 세 번째는 이전 번리전에 이어 토트넘의 연승 여부와 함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과연 스트라이커 자리에 누구를 배치할지도 관심거리였죠. 이전 시즌에 히샬리송은 영입과 함께 에이스 역할을 기대받았지만 현재 리그에서 한 골이란 부진한 경기력으로 계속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 이번 토트넘 공격진에 합류한 브레넌 존슨의 위치에 눈길이 쏠리고 있죠. 브레넌 존슨은 780억이라는 이적료에서 알 수 있듯이 토트넘에서 상당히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존슨의 커리어를 보면 주로 우측 윙어로 뛰었고 세컨 스트라이커와 공격형 미드필더, 센터 포워드 및 좌측 윙어도 골고루 소화했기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멀티 포지션이긴 해도 주 포지션은 반드시 있어야 하기에 이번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과연 어떤 역할을 맡길지 관심을 모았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의 토트넘 전담 기자인 알레스디어 골드는 존슨에 대해 예견했는데 존슨의 위치가 쿨루셉스키인 자리인 우측 윙어 자리로 기용될 거라 예측하며 존슨으로 인해 클루셉스키는 본인의 자리를 잃을 위협에 처했다고 보도했죠. 그리고 축구 전문가인 폴 브라운은 또 다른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몇 주 동안 최전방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그렇기에 존슨이 갑자기 최전방에 기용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존슨을 측면에 더 넓은 영역에서 활동시킬 것 같다. 또한 존슨이 센터 포워드도 소화할 수 있으니 지켜봐야 하지만 당장 이번 경기는 센터 포워드는 아닐 것이라고 예견했죠. 그리고 가장 유력하게 예견된 존슨의 자리는 솔로몬의 자리인 왼쪽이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이런 예상이 맞을 경우 번리전에서 활약을 했던 솔로몬에게는 가혹한 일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때문에 팬들은 이런 상황만은 피해야 되는 게 아니냐는 걱정을 하고 있죠. 더욱이 솔로몬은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1등 공신처럼 도와주었던 선수이기에 팬들의 입장에선 존슨 때문에 솔로몬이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을 피하고 싶었을 겁니다. 이런 다양한 관전 포인트 속에서 오랜만에 셰필드와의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손흥민은 80분간 그라운드를 누볐지만 셰필드의 밀집 수비에 살짝 고전했습니다. 번리전에선 제로톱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인 손흥민은 순간적인 침투를 통해 장기인 스피드를 살리며 3골이나 넣을 수 있었지만 셰필드는 10백을 활용하며 뒷공간을 완전히 틀어막았기에 손흥민은 수시로 미드필드까지 내려와 상대 수비수를 끌어들이려고 했죠. 하지만 토트넘 선수들의 패스는 쉽사리 손흥민에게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전반 20분 손흥민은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때린 날카로운 오른발 감아차기 슛을 뽐냈고 경기에서 무거운 존재감을 드러내며 시종일관 수비수들을 긴장시켰죠. 이런 손흥민에 대해 후스코어드닷컴은 전체적으로 부진한 경기력이었지만 토트넘 선수들의 컨디션 저하로 가장 큰 피해를 봤다고 보도했습니다. 풋볼런던 역시 중앙에서 활로를 찾지 못했다라며 안타까워했고요. 하지만 결국 토트넘은 셰필드를 상대로 기적 같은 역전승에 성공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0대1로 끌려가자 수비를 한 명만 두는 그야말로 초강력 공격 축구로 승부수를 띄어 끝내 결실을 맺었고 결국 추가 시간에 두 골을 폭발시키며 EPL 역사상 가장 늦은 역전승을 완성했습니다. 이날 첫 주인공은 히샬리송이었죠. 후반 35분 투입된 히샬리송은 53분 코너킥 상황에서 시즌 리그 첫 골인 헤더 동점골을 넣었는데 기세를 이어 히샬리송은 본인이 골을 넣은 2분 뒤 쿨루셉스키의 극장골을 도왔고요. 지난 시즌 구단 역대 최고액인 6천만 파운드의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히샬리송은 앞선 시즌에 한 골, 올 시즌 무득점이라는 최악의 부진을 겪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를 진행한 히샬리송은 지난 5개월은 나에게 악몽 같았다. 하지만 이제 모든 문제는 해결됐다. 나는 심리치료를 받으며 해결해왔지만 이 심리치료보다 주장인 손흥민이 오랜 부진을 끊을 수 있는 모멘텀을 마련해줬다며 인터뷰를 통해 선배 손흥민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죠. 이번 경기로 영국 매체는 너나 할 것 없이 손흥민의 부진이라는 기사를 남겼지만 경기를 본 팬들은 손흥민이 부진한 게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은 그라운드 밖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해왔다는 이유였죠. 선수단과 함께 뛴 손흥민은 경기 후 가장 빨리 그라운드로 뛰어 들어간 뒤 히샬리송의 손을 번쩍 들었고 히샬리송을 안으며 팬들의 박수를 유도했습니다. 손흥민이 인터뷰에서 밝히길 내가 골 넣었을 때보다 더 기분이 좋았다며 히샬리송의 힘든 시간을 옆에서 같이 보냈기에 마음이 더욱 아팠다. 그동안 가진 것이 많은 선수인데 불운 등이 겹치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지만 오늘 경기로 인해 더 단단한 모습을 목격했고 이렇게 성장한 모습이 계속 이어졌으면 한다. 히샬리송이 앞으로 더 좋아진다면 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는 심정을 밝혔었죠. 이 인터뷰를 본 영국 언론은 주장의 품격을 보여준 손흥민의 행동에 찬사를 보냈고 손흥민은 최고의 캡틴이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고마움을 표현했고요. 이런 손흥민의 이타심과 품격은 토트넘의 6만 홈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줬고 6만 홈팬들은 5분간 쏜을 외치며 주장 손흥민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드러냈죠. 손흥민은 선수이기도 하지만 팀의 분위기를 이끄는 주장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손흥민의 성장을 같이 지켜봤고 한국인이 리더가 되는 역사적인 순간에도 같이 했죠. 이런 기분 좋은 시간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게티 이미지의 컨텐츠로 제작되었습니다.